짝짝 안 붙네, 오늘. 공기가 짝짝 안 붙어.
아, 아 여기는 향이 되게 좋네 또.
진짜 나무가 엄청 많다. 국물아 함은 지덕체. <laughs> 외모 질투하고 막 난 제발 그만해. 나만 사라지면 되잖아.
이제 우리가 지금 바깥에 봤으니까 또 안쪽 그런 거 봐야지.
어. 와.
와.
아니 무슨 여기는 그냥 맛보기고 여기가 진짜로 제대로 된 공간인 것 같은데?
아, 맛보기라는 표현. 피디님 말씀해 주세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궁궐 내에 여인들이 거처하는 처소입니다.
아, 진짜 나무가 엄청 많다.
우와. 아, 여기는 향이 되게 좋네 또.
여기선 또 뭐 어떤 일이 있었을까 이제 궁금해요.
아, 맞춰봐, 맞춰봐. 한번 맞춰봐, 자기야.
여기는 방들이 있는 거 보니까 숙소 같은 느낌이.
맞아요.
어, 맨날 놀라죠. 내가 뭐 얘기만 하면.
여기는 통명전이라고 왕과 왕비의 침실이 있는
네.
어?
공간이에요. 왕비의 덕목이 있어요.
날 보면 알 수 있지.
뾰루지? <laughs>
닭 울음소리를 경계하라는 말이 있어요.
아, 그게 그 여기서부터 나온 거구나.
그게 무슨 뜻이죠?
왕비의 하루는 왕보다 일찍 일어나 문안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아, 그때부터.
아, 닭 울음소리보다 빨리 일어나거나, 뭐, 그러니까 어쨌든 왕보다 빨리 일어나야 된다라는 그거구나.
음, 일어나서 이제 찬빗으로 머리도 빗고 화장도 하고 이제 가꾸고 이제 기다리고 있는 그런 건가 보다.
음. 그치.
지금과는 완전 다르네요. 저는 이쓴 씨 나가는지도 모르고 자고 있거든요.
열 살에서 열다섯 살 시집와서 현희 씨 같으면 그렇게 매일 아침에 할 수 있을까요?
초 육 학년부터. 초육, 초오.
아우, 그때 잠, 잠 많을 때인데. 키, 키 커야 돼가지고.
성장기잖아. 맞아.
아니, 그럼 그것도 있는데 문안 인사들이, 어우, 난 못해요. 여기가 참 별일이 다 있는 곳이었네요. 진짜 이 궁궐 안에서.
그치, 뭐,
누구는 죽고 여기서 누구는 환갑잔치도 하고 뭐.
뭐, 여기 소문도 만들어지고, 뭐, 놀이도 만들어지고, 그랬겠지, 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네요.
아유, 그때, 저쪽으로 가.
가봅시다 또.
또 가자.
아.
다리가 너무 불편해요. 좀 쉬다 가요. 제가 지금 부츠를 신고 왔어요.
아니, 무슨 여기까지 신고 왔어, 부츠를.
잠기지도 않은 지금 부츠를 신고 왔는데. 아, 좀 쉬다 해요. 여기 궁이 이렇게 넓은지 몰랐네. 피디님 좀 쉬다 갑시다. 어? 그냥 이대로 생겼더라면 정말 쉬는 곳이 맞아. 다 오픈되어 있잖아. 여기가 쉬는 곳 맞나요?
쉬운 건 맞죠.
우와, 벌. 꿀벌이다. 어, 내가 꽃이니까 나한테 찾아온 거 아니야? 헉! 꽃이 아니옵니다.
그 날라갔어. 공기 좀 하나?
공기 좋다.
그래, 그럴 줄 알아. 공기 마실 줄 알았지. 내 공기는 진짜 잘한단 말이지. 점심값 내기할래?
아니요. 진 사람이 많은 스태프 앞에서 뜨겁게 키스하는 걸로 해요.
그럼 내가 이기든 내가 지든 똑같이 키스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집에서 해, 집에서. 부탁이다.
점심 쏘기.
그래, 점심쏘기.
일단 성공.
자. 아, 너무 멀지 않아? 아! 여기서 공기를 어떻게 해?
나무가 틀어져 있으니까.
아, 아파. 어,
그러니까 이쓴 씨 결을 보고 하라고.
왜?
아, 아,
왜 던져, 이걸?
쫙쫙 안 붙네 오늘. 공기가 쫙쫙 안 붙어. 아, 공기 안 좋은 날이다 오늘.
이상, 깨비깨비 도깨비나 <laughs> 이로두들 깨비깨비 무엇이 돼?
이상하고 아름 깨비깨비 도깨비 나라. 어, 여기 천생연분.
<laughs> 잠깐만, 잠깐만. 비껴, 잠깐만, 기분 나쁘네.
이러고 놀았을 거 아니야. 재밌네.
푸르나는 해봐.
어, 이제 여긴 또 어딥니까?
가운데 거 읽을 수 있지?
아, 저거 동인, 동인가 아니야?
아, 무슨 동이 왜 이럴까?
아, 뭐지?
계절이잖아.
아, 봄?
여기가 경춘전이라고 혜경궁 홍씨가 정조를 낳고 한중록을 식불한 곳입니다.
<gasps> 와, 여기 진짜 의미 있는 곳이다.
마마, 숨을 천천히 내쉬셔야 하옵니다.
근데 어떤 마음으로 한중록을 썼을까? 그녀의 관점으로 해서 본 거잖아요. 근데 나는 이 위치도 되게 약간 좀 소름 돋는 게, 여기 문을 열면은 보이고 이쪽에도 보이고 다, 다 보이는 곳, 어떻게 보면 여기가 거의 앉아서 다 볼 수 있는 곳이야.
어우. 음, 저쪽 방향 보이고. 아, 그러네.
그러면서 여기선 누가 어떤 이야기를 갖고 있었고 누가 어떤 이야기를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위치상 그냥 내 그냥
아, 그러네.
어, 여긴 또 어디야? 뭔가 약간 숙소 느낌도 나고.
뭐지? 내가 봤을 땐 좋은 숙소 같진 않아.
음.
지붕의 양식 차이가 좀 있지 않아?
화려함이 조금 덜한 듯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또 아까는 방이 방과 방 사이가 좀 넓었잖아, 거실처럼. 근데 여기는 다 지금 따닥따닥따닥 붙어 있는 거 보니까 또 좀 낮아 또.
음. 붙어 있어. 그러게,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집복헌이라고 후궁들이 주로 사용했던 거처, 거주했던 곳이에요.
아,
사도세자 어머니인 영빈이 씨도 여기서 살았고요.
아,
사도세자가 태어난 곳도 여기예요.
여기서 태어났어요?
후궁인 출신이시니까 뭐 음.
어,
하나만 여쭤볼게요. 두 분이 만약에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궁궐에서 생활할 때 어떤 인물로 태어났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관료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솔직히.
어떤 근거로?
그 느낌이.
저는 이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아요. 제 미모 때문에 후궁들이 막 시기 질투 견제해서 굉장히 전 피곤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죄송한데 누가 봐도 약간 어
저는 그 당시 때 미인상이에요. 군무라 함은 지덕체, 지덕체를 갖춰야 하는 것이죠. 술이 아닌데 술처럼 느껴지는구나. <laughs> 아, 책 좀 읽어봐야지. 아, 반대로 들었어. 뭐라고 써있는 거야? 하나도 모르겠어. 지덕체를 쌓아야 하느니. <laughs>
미안해서 누가 봐도 탐관오리 쪽 그런 느낌이죠. <laughs> 와, 이거 뭐 진짜
우와, 따뜻하다. 그러니까 낮고 굉장히 좁고.
그니까.
예쁘다.
와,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각자 하나씩 한 명씩 건가 봐.
아, 이건 전시품.
아, 전시품.
어땠을까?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하고 보면서 글도 쓰고 막. 걔 누구 없느냐?
전하, 수청을 들게 싸웁니다.
아니야. 괜찮아.
전하, 수청을 들게 싸.
아니, 이러지 마십시오. 아, 아,
전하, 친핀이 싸웁니다.
피나. 아, 아파.
<laughs>
진짜 피나. 아파.
쉽게 열리지 않을 것이옵니다. 미녀를 갖기란 이렇게 힘든 것이옵니다. <laughs>
다른 후궁 없나요? 혹시 다른 후궁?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아이고.
아, 참으로 날씨가 좋사옵니다.
배가 고프구나.
어머, 저기 세 분, 저분들 뭐지?
무슨 지금 저쪽에 새밖에 없는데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어, 안 보인다는 게 사실이옵니까?
장난치지 마.
아니, 이순 씨, 난 보이죠?
뭐래, 왜 이래.
어머, 나 진짜 시간여행 온 거 아니야? 어디 가세요? 어디 가시냐고요?